지금 보이시는 곳이요, 영아다방 사거리고요. 오늘은 저 사무실 임대 2층 가격 어느 정도 하는지 정리해 드릴게요. 여기 영아다방 사거리에서 쭉 청천 사거리 쪽으로 이렇게 올라오면은 이제 저희 라인으로 이제 1층 같은 경우는 한 1000에 130 정도 저기거든요. 디시마트 2호에서 기업은행 있죠? 여기 기업은행 지나고 요게 이제 저희 건물이거든요. 여기가 1층이 한 3000에 130 정도 해요. 3000에 130 정도 하고 여기 이제 3, 4층 건물이 있는데 지금 제가 동영상 찍은 게 3층 건물이거든요. 3층 건물이 이제 1호가 65평, 2호가 65평이에요. 그래서 임대 다 나와 있는데 이제 가격은 맞춰 드린다 그러니까 저한테 직접 보시고 말씀하시면 되고요. 3층이 130평, 4층이 65평이에요. 내과 해가지고 건강검진 같은 거 하는 내과가 들어오면 괜찮을 것 같은데 잘 요새 병원으로 나온 건물은 많은데 거래가 잘 안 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엘리베이터는 그 침상 들어가게 뭐 다 해놨고 병원으로 다 저기도 허가도 내놨어요. 그리고 이제 주차도 지하 주차장 기계식 주차가 38대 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저번에 제가 보험 사무실도 연결하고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. 청천동 여기 특징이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저기 뭐라 그러죠? 이게 주차되는 시설이 잘 없잖아요. 그래서 여기 이제 하면은 간판을 만약에 여기 3층에 올리게 되면 여기 롯데 건너편에서 다 보이거든요. 이게 보이는 게 그 롯데 캐슬랜드 더 샵 퍼스트거든요. 여기 보이니까 여기서 이제 뭐 키즈 카페도 좋고 병원도 좋고 사무실도 괜찮고 학원, 뭐 학원이죠. 3, 4층은. 그리고 이제 길 건너에 이제 엘리베이터 없는 옛날 건물들은 24평짜리가 1000에 100만 원 아주 싸게 나왔어요. 그래서 조그맣게 공부방 하실 분 오시면은 연결해 드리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더 올라가면 여기 어라빌딩이라 그러는데 치안센터 바로 앞에 고니 이비인후과 있는데 건물에 2층, 3층도 비어 있어요. 거기도 이제 병원 임대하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. 여기서 좀 더 많이 올라가는데 그러면은 이제 여기 저 아파트 입구가 되죠. 아파트 입구 그쪽으로 보시면은 여기가 청천 사거리고요. 연세 손치과의원 있고 여기 건물 고니 이비인후과 건물이거든요. 여기 2, 3층 비어 있는데 한의원 같은 거 들어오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설명드렸습니다. 그리고 이제 3층 저 동영상 같이 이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. 럭키 부동산이고요. 좋아요, 구독 좀 눌러주세요. 구독자 수가 늘지 않고 있습니다.